경북도는 십 일 재택치료 환자를 집중관리군과 일반관리군으로 분류하고 진료체계를 집중관리군 환자 중심으로 전환한다고 밝혔습니다. 영천시가 전기저상버스 두 대를 시내버스에 투입해 정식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의성군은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년 지방자치단체 혁신평가에서 경북도 시군 유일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고령군은 칠 일부터 고령군 내 우체류에 대한 구제역 백신 수시 접종에 들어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경북도는 십 일 재택치료 환자를 집중관리군과 일반관리군으로 분류하고 진료체계를 집중관리군 환자 중심으로 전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오미크론 확산에 따라 확진자가 이천 명대에 육박하는 등 역대 최대 규모 발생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경북의 일일 확진자는 이달 들어 지난 이 일 칠백칠십칠 명, 육 일 천칠백오십 명, 팔 일 천구백오십팔 명 등 연일 폭발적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경북도는 집중관리군 중심의 건강관리를 위해 현재 스물아홉 개 관리의료기관에서 향후 의원급 의료기관을 총 마흔두 개까지 추가 확충해 총 관리 가능 인원을 약 십오만 명까지 확보할 계획입니다. 일반 관리군 재택치료자는 정기적인 모니터링 없이 필요시 동네 병의원과 호흡기 진료 지정 의료기관 백일 개소, 호흡기 클리닉 스물세 개소 등에서 전화 처방 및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근 경북도에 산불이 잦아 예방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올해 들어 경북도 내에서 스물일곱 건의 산불이나 십삼 헥타르의 산림이 탔는데요. 앞으로도 평년 대비가 낮은 강수량과 봄철이 잦은 강풍이 예상돼 산불이 많이 발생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안동 풍천면, 지난해는 안동 임동면과 예천 감천면에서 대형 산불이나 산림 이천삼백육십삼 헥타르가 탔습니다. 경북도는 구 일 행정부지사실에서는 최병암 산림청장을 주재로 북부지역 다섯 개 시군 부단체장들이 모인 가운데 봄철 산불 방지대책 관계관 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에서는 산림청, 경북도, 안동시, 예천군, 국립공원, 항공관리소 등 유관기관 간 산불 방지 대응을 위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영천시가 전기 저상버스 두 대를 시내버스에 투입해 정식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시는 팔 일 전기 저상버스 운행을 위한 안전점검 및 시범 운행을 실시하고 전기 저상버스 두 대를 승객이 많은 오십오 번 노선에 배차했습니다. 영천시는 현재 경유 저장버스 두 대를 운행하고 있으나 전기 저장버스 도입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영천시는 향후 도입되는 모든 버스를 친환경 자동차로 전환할 계획이며 올해는 전기 저상버스 여덟 대를 추가 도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영천시의회가 칠 일부터 팔 일간 일정으로 제이백이십일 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집행부로부터 올 한 해 영천시가 추진하게 될 시정 주요 사업에 대한 추진 상황 및 계획 등을 청취하게 됩니다. 칠 일 열린 임시회에서 제일 차 본회의에 앞서 조창호 의원이 중앙동 행정복지센터 건립을 내용으로 한 오 분 자유발언에 이어 회기 결정 의건, 회의록 서명의원 선임 의건을 처리했습니다. 이후 팔 일부터 십일 일까지는 부서별 이천이십이 년 주요 업무 보고를 청취하고 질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의성군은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년 지방자치단체 혁신평가에서 경북도 시군 유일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평가는 전국 이백사십삼 개 광역기초단체를 대상으로 기관 자율혁신, 포용적 행정, 참여와 협력, 신뢰받는 정부, 혁신 확산 및 국민 체감 등 다섯 개 항목 열네 개 지표에 대해 민간 전문가와 일반 국민이 참여한 평가단이 평가했습니다. 의성군은 군정 분야별 포럼, 청년 공동체 활성화, 이웃사촌 시범마을 조성사업, 찾아가는 보건복지 통합서비스 차량 운영으로 공공서비스 사각지대 해소 분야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기관장의 혁신 리더십 부문에서 칠 점 만점에 칠 점을 기록해 최고 평가를 받았으며 지속 가능한 행복의 성을 만들기 위해 변화와 행복 지속의 삼 대 핵심 가치를 중점 추진해왔습니다.
고령군은 칠 일부터 고령군 내 우체류에 대한 구제역 백신 수시 접종에 들어갔습니다. 접종 대상으로 소는 오십 두 미만 사육농가 사백이십오 호 사천삼십사 두, 오십 두 이상 사육농가 구십오 호 오천삼백십사 두이며 기타 동물로는 접종 시기가 도래한 돼지와 염소, 사슴 등입니다. 소 오십 두 이상 사육농가 및 돼지 천 두 이상 사육농가의 경우 고령 성주 축협에서 구제역 백신을 구매해 자가접종을 실시하고 소 오십 두 미만 사육농가는 공수의사가 농가를 방문해 접종을 실시하게 됩니다. 이 밖에 접종 시기가 도래한 염소 삼백 두 이상, 돼지 천 두 미만 및 사슴 사육농가는 축산농기계과에서 백신을 수령해 자가접종을 실시합니다. 오늘의 경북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